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혜학교 올해 우수사례 수기공모전에서 우수상을 수상한 성경아라고 합니다. 자서전을 쓰고서 마감 후기처럼 그런 걸 한번 써보고 싶다는 생각은 갖고 있었는데 우수사례를 공모한다는 말씀을 하셔서 응모하게 됐습니다. 상을 뜻밖의 타고 나니까 굉장히 기뻤어요. 그래서 막 집에서 제가 남편을 붙들고 팔짝팔짝 강아지처럼 <laughs> 뛰었어요. 네. 제가 작년에 49이 됨과 동시에 저희 가족에게 좀 큰 위기가 닥쳤어요. 49이 되도록 가족도 하나 제대로 건사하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너무 힘들어서 두리번거리다가 도서관에서 자서전 교실이란 걸 발견했고, 그래서 이 책을 쓰게 되었거든요. 어느덧 내가 마흔하고도 아홉이 되어버렸다. 49이 되며 다가온 상실감은 지난 삶마저 부정했다. 이룬 것 없이 이렇게 늙어버린 것이 허무했다. 앉은 자리에서 푹푹 사그라지는 것이 아까웠다. 그러나 더 이상 이루고 싶은 것도 없고 되고 싶은 것도 없이 떠돌던 올여름의 나는 실패 일기를 쓰며 비로소 자리를 찾았다. 자서전을 써야겠다고 막상 앉긴 했는데 기억이 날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교수님께서 계속 어떤 마중물을 부어주시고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차니까 기억의 문이 열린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생각만 들고 기억만 떠오르는 게 아니라 그때 그 순간에 뭐 냄새, 그때 들렸던 소리, 맛, 막 촉각 이런 거가 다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한 번 기억의 문이 열리니까 막 봇물 터지듯이 막 밀려 들어오더라고요. 실패했다고 생각한 인생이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열심히 살았더라고요. 이 책을 쓰면서 나를 회복하는 시간이었고, 가족이 얼마나 나한테 소중한 존재인 것도 깨달았고, 그와 동시에 가족과 나를 <laughs> 분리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롯이 나로 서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나이를 먹으면 저절로 어느 수준까지는 크는 줄 알았다. 넘어지고 나서야 알았다. 누구나 나이를 먹지만 아무나 어른이 되는 것은 아니었다.
자아의 성장은 죽어야 끝나는 것이니 눈 감는 순간까지 끊임없이 나를 들여다보려 한다. 타인과의 비교도 않으련다. 그저 성실히 나를 키우면 된다. 아직도 때때로 퇴행하며 구석에서 손톱을 물어뜯지만 꾸준히 자라고 있다. 자서전을 쓰면서 고유의 재생에너지를 확인했고 지금도 이렇게 나만의 풍력발전소를 가동 중이다. 지친 분들한테 권하고 싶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는 분들, 포기하고 싶지 않은 분들한테 이 책을 쓰면서 회복하라고 해주고 싶어요.